저희들이 이제 20대 국회가 발족하자마자 동부권 의원 중심이 돼서 73년 만에 여순사건 특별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해서 진상규명을 위한 활동 조사들이 잘 되고 있었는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고 나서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이게 극우 보수 인사로 편향된 인물들로 진상보고서 작성 기획단이 구성이 되면서 좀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셨죠. 예.
그래서 지역에서 걱정이 많고 그래서 당에서 이제 특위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여순사건 진상규명 현행법에 따르면 올해 10월 5일까지 조사를 마치고 내년 4월 중에 종합보고서 채택하면 끝이거든요. 근데 현재로서는 조사 활동이 지금 거의 10분의 1 정도밖에 진정이 안 되고 있고 그래서 조사 기간이 연장할 필요가 있고요.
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극우로 편향된 작성 보고서 기획단을 저희들이 또 교체를 해야 됩니다. 교체를 해야 되고 그 밖에 또 이게 성격이 규정이 되게 되면 배보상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특별법을 좀 개정을 하고 저희들이 정부에 또 촉구하고 또 싸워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해결해내기 위해서 동부권 의원 중심으로 지금 특위를 구성을 했고요.
네. 예.
저희가 이제 행안위 의원들도 두세 명 포함을 시키고 또 민간 또 전문가들도 포함을 시켜서 6월 중에는 특위를 발족을 시켜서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정부에다가 요구를 해서 진상보고서 작성 기획단 해체, 새로운 중립적 인물로 요구를 하고 안 되면 저희가 법을 바꿔서라도 중립적인 인사들로 이게 작성 기획단을 구성을 하고 말씀드린 대로 기간도 조사기간 연장하고 배보상하는 문제 이런 문제까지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예. 예.